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26번 다음 자료를 보고 이어지는 질문에 답하시오 라고 했습니다. 저희 요거 이제 아래쪽으로 좀 내려서 볼게요. 국가별 이산화탄소 배출량이고요. 자, 이렇게 나라별로 배출량이 쭉 그래프로 표시가 되어 있고요. 세계 이산화탄소 배출량의 표도 나와 있습니다. 직접적인 수치도 나와 있는데요. 자, 이거는 이제 수치를 보시면은 협약을 맺었냐, 부속이냐 비부속이냐, 그리고 경제국이 OECD냐 비OECD냐, 그리고 다배출 10개군 또 따로 모아서 이렇게 수치를 표현을 해주고 있습니다. 오른쪽에 보시면 기간 증감률도 90년부터 14년까지는 표현이 되어 있고, 또 13년에서 14년 요 1년 사이에 변화율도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우선 표를 하나하나는 보시지 않아도 이게 뭘 나타내는 표다라는 걸 파악을 먼저 하셔야 되겠고요. 문제 보겠습니다. 26번에 위의 자료에 대한 설명으로 또 옳지 않은 거 골라보겠습니다. 1번 2013년 이산화탄소 배출 상위 2개국의 배출량이 나머지 8개국의 배출량의 합보다 많다 그랬습니다. 상위 2개국, 지금 10개국 중에 지금 이게 순서대로니까요. 상위 2개국은 이렇게 두 개가 되겠습니다. 미국하고 중국이 되겠고요. 저희 연도 표시해줬나요? 2013년이라고 표현해줬습니다. 2013년 여기죠. 자, 여기 미국하고 중국이 상위 2개국입니다. 근데 8900과 5100이기 때문에요. 이들을 더하면 14,000 정도 되는 거죠. 네. 자, 이렇게 됐을 때 이 나머지를 다 더해도 14,000이 되지 않을 거라는 걸 아실 수가 있겠네요. 그래서 1번 보기는 맞는 보기라고 표시하실 수 있겠고요. 자, 2번 보겠습니다. 2013년 대비 2014년 협약 부속 국가의 이산화탄소 배출량은 확실히 줄어들었으나 협약 비부속 국가의 이산화탄소 배출량은 늘었다 했습니다. 2013년 대비 14년 보겠습니다. 자, 여기 협약 부속, 비부속. 2013년 대비 14년 보겠습니다. 지금 부속 국가 같은 경우에는 128에서 126으로 갔으니까 감소한 게 맞고요. 자, 여기는 181에서 186으로 갔으니까 증가한 게 맞겠죠. 그래서 협약 부속, 비부속에 관해서 표현한 2번 보기도 맞다는 거 아실 수 있겠습니다. 3번 중국의 이산화탄소 배출 총량은 늘어나고 있지만 2000년 이후에 증가율은 둔화되고 있다 그랬습니다. 중국 볼까요? 네, 총량은 계속 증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2010년 이후라고 했습니다. 7707부터는 8980, 9087 이쪽에서 이쪽 늘어난 거에 비하면, 특히 2000년에서 2010년 늘어나고 있는 거에 비하면 그 증가율이 굉장히 둔화됐다는 걸 아실 수 있겠죠. 그래서 보기 3번도 맞는 보기다라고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4번 2014년 한국의 이산화탄소 배출량은 전년도 대비 감소하였다 했습니다. 2014년 한국 보겠습니다. 2014년 한국 전년도 대비 감소했나요? 네, 감소한 거 맞습니다. 그래서 감소하였다 맞고요. 5번 1990년 대비 2014년에 가장 많이 이산화탄소 배출을 줄인 나라는 미국이다 라고 했습니다. 90년 대비 14년 보겠습니다.
여기 아까 계산이 있었죠? 네. 가장 많이 줄인 국가, 중국부터 보겠습니다. 가장 많이 줄인 국가는 이쪽 국가네요. 저희가 가나 계산을 하진 않았지만요. 어쨌든 미국은 아니라는 거 아실 수 있겠죠? 그래서 옳지 않은 설명은 바로 여기 5번이라고 체크해 주실 수 있겠습니다. 자, 27번 내려가도록 할게요. 네, 위에 표, 교재에서 한번 봐주시도록 하고요. 저는 이 페이지 펴놓고 그대로 계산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나다에 해당되는 값으로 계산해 주셔야 되겠는데요. 가나다 뭔지 한 번만 보고 내려올게요. 자, 가는 90년에서부터 14년까지라고 했습니다. 그 사이에 증감률이라고 했으니까 90년과 14년 사이에 가, 대한민국, 캐나다, 그리고 이란에 관련돼서 이란은 또 13년에서 14년 사이네요. 그 증감률 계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펴고요. 계산 여기다 하도록 할게요. 네, 우선 가는요. 둘의 차 2090년부터 2014년까지죠. 그 둘의 차가 568 빼기 232 이렇게 쓰면 되죠. 자, 근데 이게 대비니까 232를 앞에다 적어주시고요. 자, 곱하기 100 해서 비율 구해봅니다. 그럼 145가 나온다는 거 알 수 있겠고요. 자, 그럼 이미 답이 나왔죠. 저희 답 체크하실 때는 그냥 1번, 2번 하고 넘어가셔야 돼요. 그죠? 근데 이제 저희 마저 알아보겠습니다. 나 같은 경우는 마찬가지 90년도랑 14년도 둘이 계산하시면 555 빼기 420 그리고 여기 420 해서 곱하기 100 하면 자, 그 값은 32가 나옵니다. 네, 32 맞다는 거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마지막 13년도, 14년도에 비교를 해보시면 5, 6, 5, 3, 5네요. 5, 5, 6? 네, 5, 6, 5, 3, 5. 예, 전년도 대비이기 때문에 535 분모에 써주시고요. 곱하기 100 하면 그거의 값은 4가 나오네요. 자, 그럼 4까지 모두 다 맞았다는 거 아실 수 있겠습니다. 답은 2번 체크하시면 되겠고요.